구십이 년 사회주의권이 붕괴됐을 때 남한의 운동권이 소련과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접촉한 거. 일단 제 얘기부터 좀 편하게 하면 제 친구 하나가 약간 그 씨에이 쪽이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소련으로 유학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 혁명사를 공부하더라고. 그런 게 있었고, 그다음에 제 학, 인문대 학생회장 할 때 친구들이 친구들의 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러시아로 영화와 관련해서 유학을 갔어요. 뭐 전함 포템킨 뭐 이래가면서. 그래서 그때 뭐, 뭐 이름 거명하기도 뭐 그렇지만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해서 그러니까 소련에 대한 그 향수, 그다음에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 뭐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자, 그런 얘기를 좀 해주시죠.
저는 크게 두 가지가 있었다고 봅니다. 하나는 뭐냐면 그냥 약간 순수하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미국은 뭔가 거부하는 분위기가 강했고요.
음,
근데 이제 한국에 있어갖고는 뭔가 안 되는 것 같고 한국력 컴플렉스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랬을 때 뭔가 미국의 대안으로 북한은 갈 수가 없었고 중국은 뭔가 또 안 터졌고 조금 약간 아, 네.
음, 음. 주사파들은 갔죠. 예, 예, 예.
어, 그것도 안 바로 그겁니다. 주사파 경우도 중국 역도 많이 간 것 같아요.
아,
근데 뭐 그거는 제가 뭐 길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왔는데 뭐 혁명사를 공부하셨다나 이런 분은 잘 모르겠고 그러면 그분도 아마 저처럼 고생 많이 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쪽에서 볼 때 완 또라이가 왔느냐 이런 분위기를 받았을 텐데 영화 쪽은 좀 달랐어요.
음,
영화 쪽은 어쨌든 간에 그 북이크라 그래갖고 어, 나름대로 시설도 잘 갖춰놓고 있고 전통이 있는 데가 있는데 이쪽이 무너지는데 외국 서방 학생들을 대환영을 했어요.
음, 예,
그러니까 미국 유학에 비해서는 학비가 굉장히 쌌지만 또 소련 입장으로 볼 때는 조금 달러가 들어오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기계 같은 게 좀 낡았지만 그래도 다 영화 같은 거 실습을 해보기가 좋았어요.
음, 음, 음.
그다음에 미국에서는 뭔가 이렇게 헐리우드 영화 다 스펙타클한 영화를 만드는데 치중을 했지만 뭔가 소련은 뭔가 그 의미를 두고 무슨 뭐 리얼리즘 어떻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정서에 맞아서 그런 분들이 상당히 왔었다.
리얼리즘, 사회주의 리얼리즘. 예, 아,
그래서 이제 와서 우리나라에도 뭐 영화 잡지가 시네마도 아니고 어, 끼노라고 뭐 키노, 끼노 뭐 이게 러시아식 시네마거든요.
음, 키노.
이런 걸 만들어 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아까 조직적인 거는 뭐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아마 그거는 민경우 선생님이 더 잘하실 것 같은데 북한도 일관된 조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민경우 선생님. 근데 소련도 마찬가지가요. 이게 그래도 북한은 여기를 남한 혁명하자고 하는 거죠. 소련은 그냥 약간 첩보 조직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런 말을 어느 정도 해야 될지 몰라도 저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팔팔 올림픽 때 해갖고 접, 뭐 접촉이 됐던 그런 사람이 있는데 한번 부르더라고요. 그랬더니 이런 사람 아느냐는 거예요, 나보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되게 화가 난 거야. 왜 화가 났냐면 우리가 지금 팔팔 올림픽도 하고 한국에 거마한 걸 했는데 이, 이쪽은 굳이 말하자면 뭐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몰라도 지알유, 구루라고 하고 러시아 발음은 게루라고 번역해요.
음,
이쪽 한국에서 뭐냐 러시아 군 정보 조직이라고 있는데 꼭 군은 아니에요. 잠깐 뭐 잠깐 뭐 이쪽인데 케이지비라고 하죠. 러시아 말로 까게베라고 케이지비 제일 총국. 일 총국이 해외부입니다. 일 총국이 쪽으로 한국 사람들이 왔는데 그러면서 아느냐고 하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잠깐 그 꼭 그쪽인지 몰라도 현실과 과학 내지는 노급 쪽으로 좀 관련된 분들이 독일 쪽으로 오신 것 같아요.
어, 예, 예. 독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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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독일을 거쳐서. 근데 이제 그게 또 재밌는데 제가 어떻게 하냐면 이쪽은 화가 난 거예요. 우리가 다 해놨는데 또 저쪽 놈들이 어, 선이 다르게 해서 이게 묘한 또 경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선이 다르다. 아, 아, 예, 예,
<laughs> 근데 그런 게 많습니다. 아, 뭐 이게 관료 조직이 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금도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뭐 어, 뭐 첩보 조직이 어떤 대사관 요원 어, 외교관을 위장해서 나간다는 이건 상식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랬을 때 서로 이게 첩보 조직간이 그 자리를 놓고 다툼하는 것도 많아요.
음,
근데 그런 속에서 좀 알게 됐는데, 어, 자간 그런 쪽으로 자간 어, 접촉이 돼갖고 어, 모스크바로 들어왔던 사람들이 있었다.
음,
그런데 문제는 그거예요. 제가 지금 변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사파처럼 그러면 이렇게 막 지령을 받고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 나름대로는 서로 협력을 하고 좀 자료도 얻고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이건 좀 민감한데 돈도 좀 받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이런 거지 또 그쪽이 지시한다고 해서 한국이 따르는 뭐 이런 관계는 아니었다.
음,
제가 왜냐면 이쪽이 그러고 싶어도 저쪽이 그럴 만한 준비가 돼 있던 시절도 아니고 소련도 이제 곧 붕괴됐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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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잠깐 그런 식으로 뭔가 하고 근데 이쪽에선 환상도 있었다. 뭐 소련 그러면 굉장히 어마어마한 최소한 이론가들이 있고 소련의 아카데미 그러면 대단하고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음. 예, 그랬죠, 그랬죠. 예.
아마 물론 훌륭하신 분들은 훌륭하게 대단한 분이겠지만 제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이건 극단적입니다. 한국 막시즘 연구 수준이 소련보다 높았다. <laughs> 이게 제 생각입니다.
아, 그게 김영환이 김일성을 만났을 때 느꼈던 당혹함하고 비슷한 거죠.
뭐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저건 그건 잘 모르는데 잠깐 저는 어 현실과 과학의 필진분들이 어 소련의 아카데미션보다 더 높은 수준의 막시즘을 알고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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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뭐 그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이제 소련이나 북한에 대한 환상이 그런 문제를 일으킨 것 같은데, 그, 그 현실과 과학이나 노급 이런 쪽이 소련에 가서 무엇을 확인하고 싶었던 걸까요?
그건 이제 그 당사자들한테 물어봐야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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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당사자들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자기네들은 이제 지금 이거 짐작 가는 것과 여러 가지 뭐 종합적인 겁니까? 그러니까 우선은 나름대로는 그들은 굉장히 이론적인 분들 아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글라딘이라든지 그런 사회과학 아카데미들하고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알기로 그들도 굉장히 실망했던 걸로 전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뭐 소련 붕괴되고 그다음에 실, 만나보니까 막상 막 실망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막 유야무야 된 거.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국 나중에 소위 말하는 뭐 그냥 노골적으로 얘기죠.
음.
안기부에서도 그걸 캐치를 다 했고요. 근데 뭐, 뭐 큰 사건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속된 말로 어, 반성문 쓰고 <laughs> 뭐, 뭐, 뭐 그냥 유야무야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음. 거기서 느끼, 가질 수 있는 핵심적인 교훈은 남한의 운동권들이 좀 환상을 갖고 있었다. 이런 거 아닐까? 어떤, 예, 예.
저는 이제 두 가지인데 굉장히 환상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다음 두 번째 이런 것 같아요. 확실히 현실에서 이걸 이겨보려고 잠깐 발버둥을 치고 한 사람들이 더 치, 치열하지 뒤에 앉아서 그냥 뭐 책 본 사람들이 치열하진 않았던 것 같다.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소련 아카데미 있는 사람들은 관제학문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뭐 절대로 체제에 도전도 안 하고 이쪽은 그냥 어떻게든지 한번 뒤엎어 보려고 밤을 새워서 하는 거고 이쯤 차이도 있었다.
반장문이죠. 예,
뭐 이 정도 생각합니다.
음, 예.